자, 이번에는 종아리 근육의 전면에 있는 근육인데요. 예, 전경골근입니다. 이 전경골근은 어, 경골에서 시작합니다. 경골의 외측에서 시작해서 어, 족양명 위경이 지나가는 자리에 있는 근육이죠. 예, 그래서 이 안쪽으로 발바닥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근육이 붙는 곳이 예, 첫 번째 발바닥 뼈, 뼈에 붙어요. 그래서 결국 이 엄지 발가락에 예, 영향을 미치게 되는 근육인데, 이 전경골근은 먼저 기시 부위가 이 골간막과 경골 외측이고 또 발 이 목을 이렇게 배측 굴곡시켜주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자, 이렇게 당기시면 이 근육이 이제 단축되면서 이 근육이 보이게 되죠. 여기 보시면 이게 굉장히 질긴 뼈처럼 어, 질긴 근육의 힘줄이 있는데 이게 바로 전경골근 힘줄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개의 이제 근육들이 보이게 되는데, 지금 발바닥을 이렇게 예, 쭉 신전시키시게 되면 예, 신근들이 이렇게 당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도 보시면 이게 지금 전경골근 힘줄이고 이 안쪽이 예, 바로 이제 엄지 발가락을 들어주는 근육이죠. 예, 장무지 신근입니다. 그리고 요것들은 예, 장지 신근들이에요. 발가락 전체를 이, 삼, 사, 오 이렇게 당겨주는 근육이죠. 예. 예, 편하게 계십시오. 예, 너무 이제 스트레칭을 계속하게 되면 쥐가 나시는 경우가 있는데, 예, 이 장지신근들이 이제 너무 많이 이제 그 어떤 제한이 오게 되면은 발 등 쪽이 아프게 되고, 이 전경골근은 그대로 전경골근 부위에 이제 그 통증이 뜨게 됩니다. 자, 전경골근 마사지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어, 경골과 비골이 이렇게 나뉘는 그 사이에, 골간막 사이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으시면 쏙 들어가는 곳이 나와요. 그래서 어, 그 안쪽에 힘줄 부위에 티피가 있는 게 아니라 근복에 있기 때문에 약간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잡으시면 돼요. 이게 툭툭 걸리면서 예, 근육이 굉장히 잘 잡히고요. 천층 근육이기 때문에 관리하시기가 편하신 곳이에요. 소화가 안 되실 때도 이 전경골근에 이제 부항을 뜨시거나 아니면은 마사지를 해주시면 예, 소화가 잘 되는 우리 족삼리라는 혈자리가 있는 바로 근육입니다. 네, 이렇게 예, 전경골근을 예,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종아리 근육에서 예, 가장 안쪽에 있는 근육입니다. 후경골근이에요. 어, 종아리 이제 전면에는 전경골근이 있었는데 이 전경골근은 이 엄지 발가락, 발바닥에 와서 붙었죠. 예, 후경골근은 어, 후고 그 경골과 예, 비골, 골간막을 이렇게 지나서 예, 발바닥으로 오긴 오는데 여기는 이, 삼, 사지, 이 발바닥에 와서 붙습니다. 그래서 발바닥 전체에 통증을 내고요. 걸을 때마다 이 발바닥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있죠? 예, 그런 분들도 바로 이 후경골근을 마사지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이 종골뿐 아니라 이 종아리 쪽에 특히 이제 이 아킬레스건 쪽에 통증이 나요. 그래서, 어, 이 종아리가 전체적으로 아픈데 특히 이 근복과 비복근 안쪽과 그다음에 아킬레스건 부위가 아프면서 발바닥이 아픈 분들은 예, 걸을 때마다 이 아치가 펌핑이 안 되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주로 평발들은 이제 발바닥이 아프게 되는데 이 평발을 만들게 하는, 또 평발은 선천적 평발이, 평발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 이제 발바닥이 아픈 분들에게 꼭 관리를 하셔야 되는 부위가 이 후경골근입니다. 그런데 이제 후경골근은 마사지하기가 참 까다롭죠. 왜냐면 너무 안쪽에 있는 근육이라서 손으로 마사지할 때 굉장히 힘드세요. 그래서 근육을 잡을 수 있는 곳이 딱 한 군데인데, 어, 비복근 내측도와 외측도가 이렇게 딱 나뉘는 지점이 있습니다. 이 나뉘는 지점 안쪽에서만 이 후경골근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깊이, 근데 지그시 잡아주셔야 돼요. 너무 꽉 잡으시면 예, 이제 <laughs> 굉장히 이제 아프신 부위거든요. 그래서 지그시 깊이, 지그시 잡되 깊이 잡아서 근육을 잡아주시고요. 골반에 특히 이제 골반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결국은 어디에 문제가, 무릎에 문제가 오고, 무릎은 또 이제 우리 그 발목에, 발목 관절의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 지금 공부하신 비복근이나 가자미근이나 이 후경골근은 결국은 이 종골의 변화를 유도하는 그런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어, 종아리가 아프고 발바닥이 아프고 할 때는 예, 그 아픈 부위만 마사지하지 마시고 지금 공부하신 비복근과 가자미근, 후경골근을 같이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 다리 뒷면에서 이제 종아리 근육 들어가겠습니다. 종아리에서 가장 바깥쪽 근육이 이제 비복근인데요. 예, 비복근은 다 원장님들 많이 그동안 관리하고 계시던 예, 근육이고요. 어, 실제로 이제 알통 근육이라고 해서 종아리 알통이 너무 심해 이러면서 고민하시는 그런 근육이죠. 그래서 예, 비복근은 크게 이제 두 개의 근육입니다. 내측도와 외측도에서 두 개의 근육이 모여서 예, 아킬레스건을 형성하고 예, 종골에 와서 이렇게 붙죠. 그래서 결국은 예, 이 종골의 변화에 따라서 예, 비복근이 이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어, 비복근 내측도와 외측도의 이제 통증 포인트를 보시면 예, 그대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쏙 물린 자국이 보이실 거예요. 양쪽 누구나 이제 있으신데 이거는 대퇴에 있는 근육들이 힘줄입니다. 그래서 대퇴 이두근 힘줄하고 반건약근 힘줄이 이렇게 물려있는 걸 보이시는데 그 안쪽으로 이 대퇴골에 이제 이 비복근이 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 통증 포인트는 그대로 오금 부위에 통증이 뜨는데요. 무릎 뒤쪽이 이제 이 당기면서 아픈, 예, 그럴 때 이 바로 이 비복근을 마사지 해주셔야 됩니다. 자, 먼저 예, 이제 오금 부위에 쏙 들어간 곳 아래쪽으로 만져보시면은 안쪽에 있는 내측두와 바깥쪽에 이 외측두에 이 티피가 있는 곳이고요. 그대로 수직으로 내려오시면 그 아래쪽에 바로 티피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곳은 같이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내측도 잡아서 마사지 해주시고 외측두는 이쪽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쏙 물린 쪽 바로 아래, 그리고 바깥쪽으로 잡아서 이렇게 잡으시면 툭툭 걸리는 근육이 잡히실 텐데 바로 비복근입니다. 그래서 외측두와 내측두 포인트 잡아주시고, 우리가 실제로 마사지 하실 때는 먼저, 어, 종골부터, 종골부터 스트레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유는 예, 종골에 이제 아킬레스건이 부착이 되고, 이 아킬레스건은 결국 비복근이기 때문에 그대로 예, 스트레칭. 어른들 이제 하고 계시죠? 예, 무릎 꺾으셔서 스트레칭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발 뒤꿈치를 예, 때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예, 비복근에서 중요한 또 포인트가, 비복근이 두 개의 근육이기 때문에 그 근육이 갈라지는 그 선을 파듯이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죠. 비복근이 이렇게 갈라져서 아킬레스건이 되는 부위에 승산이라는 혈자리가 실제로 있고, 예, 그 무릎 중앙에는 예, 위중이라는 혈자리가 있죠. 방광경맥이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파듯이 엄지를 이용해서 안을 파듯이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내측두와 예, 외측도 잡아주시면서 파듯이 마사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킬레스건 부위 호구를 이용해서 압박하듯이 네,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종아리 이제 천층 근육인 비복근에 이어서 예, 가자미근 들어가겠습니다. 비복근을 드러내시면 그 안쪽에 바닥에 가자미처럼 납작하게 붙어 있어서 이제 가자미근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비복근은 대퇴골에 붙어 있었는데 이 가자미근은 바로 이, 어, 비골에 붙어 있습니다. 예, 비골대에 붙어서 그대로 경골 쪽으로 붙어서 바닥면에 붙기 때문에 마사지 하실 때는 이 바깥쪽을 마사지를 하시면 이 비복근밖에 못 만지시거든요. 그래서 비복근을 드러내고 이 안쪽에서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비복근 티피 있었죠? 비복근 티피 바로 아래쪽으로 해서 이 비복근을 드러낸 상태에서 뼈 바닥 쪽으로 마사지를 하셔야 되는데 굉장히 좀 아프신 부위예요. 그래서 그대로 쭉 뼈 바닥 타고 내려와서 예, 우리 아킬레스건 부위에서도 또 하나의 티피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가자미근도 아킬레스건을 형성해서 이 종골에 붙기 때문에 이 발 뒤꿈치의 통증이 예, 뜨는 예, 그런 어, 근육입니다. 그래서 발 뒤꿈치가 아프신 분들은 이 발 뒤꿈치 막 마사지, 여기만 발바닥만 하시지 마시고 반드시 비복근과 가자미근을 마사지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같이 비복근과 연결해서 한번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복근 내측도 외측도 갈라주듯이 마사지 하시면서 내측도에 있는 예, 티피 잡아주시고요. 예, 외측도에 있는 티피 잡아주시면서 예, 가자미근 들어가고 이렇게 예, 잡아주시면 됩니다. 뼈를 파주듯이 해주시고 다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번엔 전경골근과 함께 예, 장지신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지신근이란 것은 이제 지신근, 예, 이 발가락을 신장시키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장지신근이 있기 때문에 단지신근도 있겠죠. 그래서 장지신근은 예, 우리 경골의 이 외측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잡으실 때는 예, 전경골근 뒤쪽으로 잡으셔야 돼요. 뼈 쪽으로요. 예, 비골 쪽으로 잡아주셔야 되는데 전경골근 바깥쪽으로 잡으시면 이렇게 툭툭 걸리는 힘줄이 딱 잡히실 겁니다. 예, 그게 바로 이제 장지신근인데, 장지신근은 발등으로 가요. 발등으로 가서 이, 삼, 사, 오지를 당길 때 쓰는 근육이에요. 이렇게 당겨주시면, 한번 당겨보죠. 예, 당겨보시면 여기 이제 근육이 여기 보이시죠? 바로 요 근육이 예, 장지신근들입니다. 그래서 이 근육에 문제가 있게 되면 예, 이렇게 배측 굴곡을 했을 때 쥐가 나요. 이게 오래 이렇게 하고 계시면 이제 쥐가 나시는 분들이 있고, 또 하나는 예, 힘 빼시고요. 그 다음에 어, 간혹 가다가 어, 한쪽 발가락이 막 이렇게 당겨, 당겨지면서 막 쥐가 날 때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 장지신근의 문제가 있을 때 이런 통증들이 뜨게 되고, 어, 특히 이제 발등 쪽으로 통증이 뜨지만 무릎을 이렇게 꿇었을 때, 무릎 꿇었을 때도 바로 이쪽에 쥐가 나면서 발등 쪽에 통증이 뜨는 그런 근육입니다. 그래서 마사지를 같이 어, 우리 전경골근 하시고, 전경골근은 경골 쪽으로, 경골 쪽으로 잡아주셔야 되고, 장지신근은 경골 이 뒤쪽에서 비골 쪽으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사지 포인트는 바로 이 전경골근과 장지신근이 같은 라인에서 이 뒤쪽으로 잡아주시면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발바닥 쪽에서 어, 발을 그 가락을 이렇게 굴곡시킬 때 쓰는 근육이죠. 예, 굴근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근은 발등 쪽에 붙어서 발, 그 발가락을 이렇게 신전시켰다면, 예, 굴근들은 전부 이렇게 발가락을 안쪽으로 이렇게 구부릴 때 쓰는 근육들입니다. 그래서 먼저 장지굴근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장지굴근 하면 긴, 지니까 이제 발가락을 얘기하는 거고요. 굴근, 발가락을 굴곡시키는 긴 근육, 그런 뜻이죠. 그래서 경골의 내측에 붙습니다. 예, 경골에 붙어서 그대로 발바닥으로 오죠. 그래서 이, 삼, 사, 오지 발가락 끝 말절골까지 붙어있는 근육이 바로 이 장지굴근이고요. 그 다음에 후경골근이 경골하고 비골 이 사이에 골간막에 붙게 되죠. 그리고 바깥쪽으로 경골 쪽으로 장무지 굴근이 붙습니다. 장무지 굴근 하면은 아, 장 하니까 긴 거고요. 무지는 엄지발가락을 얘기하는데 엄지발가락을 굴곡시키는 근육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경골 쪽에서 붙어서 엄지발가락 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 경골에 붙어서 이 이, 삼, 사, 오지로 가는 것은 장지굴근입니다. 그래서 장지굴근과 장무지굴근이 이렇게 서로 양쪽에서 붙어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다리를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기능을 한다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먼저 어, 이 장지굴근부터 설명을 드리면, 장지굴근은 발바닥에 실제로 통증을 내거든요. 그래서 발바닥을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고 지화를 이용해서 예, 펴주실 수 있고요. 마사지는. 그리고 실제로 관리하실 때는 장지굴근은 바로 이 경골 바닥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 안쪽으로 잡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안쪽으로 잡아서 이 비복근 드러내셔야 되니까 비복근 치우시고 경골 바닥면을 이렇게 쭉 따라서 예, 마사지를 하시면 되고, 바로 이제 이 가장 위쪽에 티피가 있기 때문에 어, 실제로 잡아주시는 건 이 위쪽에서 상부 쪽에서 장지굴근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지굴근 건에 붙는 근육이 족저방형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그래서 발바닥에 있는 근육인데 어, 이 종골에서 시작해서 이 장지굴근 힘줄에 붙어요. 이렇게 붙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이 족저방형근은 마찬가지로 발 뒤꿈치 통증을 내요. 그래서 우리 족저방형근은 발 뒤꿈치 이 바닥면에 낸다면 우리 가자미근도 이 뒤꿈치 통증을 냈었죠. 그래서 그때는 아킬레스건하고 이 발 뒤꿈치 뒤쪽에 냈는데, 이 족저방형근은 실제로 걸을 때마다 이 발바닥이 아픈 그런 증상은 바로 이 발바닥에 있는 족저방형근을 마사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족저방형근은 손이나 엄지손가락 같은 거 쓰시면 조금 약해요. 왜냐면 굉장히 깊은 근육이기 때문에, 심층 근육이기 때문에 이렇게 발 반사봉 같은 걸 이용하셔서 족저방형근 기시 부위와 그다음에 발바닥 전체를 이렇게 늘려주듯이 깊이 예, 마사지 해주시면 굉장히 시원하시고 발바닥 아프신 분들한테 반드시 해주셔야 되는 근육이 바로 족저방형근입니다.
자, 이번에는 예, 족저 방형근과 함께 이제 발바닥에 있는 근육 중에 가장 또 중요한 근육이죠. 예, 무지 내전근입니다. 엄지 발가락을 이렇게 붙이는, 내전시키는 근육인데요. 이 발바닥 쪽에 통증을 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유명한 혈자리예요. 이 신경맥의 용천이라는 혈자리에 이제 우리가 자극을 할 때, 아, 아파요 하는 그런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이 무지 내전근은 실제로 자극하실 때 뭐 발바닥 전체를 이렇게 문지르기보다는 용천혈 자리를 집중해서, 그래서 발바닥에 아치가 잘 떨어지지 않고요. 또 우리 평발이신 분들도 물론 여기 아파하시지만 특히 이 족저 방형근과 함께 예, 무지 내전근 같이, 같이 자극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엄지 손가락보다는 이렇게 반사구 봉을 이용해서 관리하시면 좋겠고, 또는 예, 주먹을 이용하셔서 이렇게 펴주듯이 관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아래 다리에서 이 외측에 있는 근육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외반 근육이라고 해서 외반시킬 때 쓰는 근육이에요. 지금 보시면 어, 발이 지금 이 발은 지금 외반 자세고요. 이쪽 발은 내반 자세입니다. 그래서 외반 시에 이 근육이 짧아지는 근육이죠. 자, 먼저 어, 장비골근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비골근들을 정리할 거예요. 장비골근, 단비골근, 제삼비골근, 이렇게 비골 세 가지거든요. 비골근이. 그래서 비골 골두에서 시작합니다. 장비골근은. 그래서 비골두 외측에서 시작해서 이 근육이 굉장히 재미있는 근육이에요. 어, 이 근육이 그대로 따라가 보시면 바깥쪽에 외가를 지나서 발바닥으로 갑니다. 여기서 안 보이시니까 이쪽으로 연결해 볼게요. 이쪽으로 들어와서 엄지 발바닥 뼈에서 붙습니다. 이 앞에서 공부하셨던 전경골근이 붙는 부위예요. 전경골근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붙죠? 바로 이 장비골근은 같은 부위에 이렇게 부착이 돼요. 그래서 이 엄지 발바닥 하나를 전경골근과 장비골근이 딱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느 쪽으로 당기냐에 따라서 발이 내반되기도 하고 외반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발이 돌 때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엄지발가락이에요. 엄지발바닥과 엄지발가락인데 결국 이 두 개의 근육의 그 밸런스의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무릎의 각도가 변하면서 발이, 예, 신발이 어느 쪽이 다르냐 이렇게 보시면 내반 외반 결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장비골근은 어, 가장 이제 변형이 심한 근육이기 때문에 중요한 근육인데요. 어, 일단 발바닥이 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단비골근은 비골의 외측에서 붙어요. 중간 정도, 중간 정도에 붙어서 이 근육도 다 재밌습니다. 첫 번째 장비골근이 엄지발바닥뼈에 붙었는데 얘도 이제 엄지로 붙으면 이제 안 되겠죠. 얘는 새끼발가락에 붙어요. 그래서 장비골근은 엄지발가락, 엄지, 엄지발가락을, 그 다음에 단비골근은 예, 제오지, 예, 중수골에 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제일 많이 돌출된 뼈가 있으실 텐데 바로 이 뼈에 와서 붙습니다. 그대로 와서 여기 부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지금 모델도 굉장히 많이 돌출됐는데 이 뼈가 돌출된 사람 치고 예, 이 무릎이, 예, 무릎의 각도가 예, 정상이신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어, 지금 골반 교정이 필요한 분이, <laughs> 분인데, 어, 여기가 지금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다섯 번째, 예, 중수골에 와서 이제 부착되는 것이 예, 단비골근이고, 제삼 비골근도 마찬가지로 여기 같은 부위에 부착이 되는데 제삼 비골근은 비골 앞쪽에 있습니다. 앞쪽에서 붙어서 다섯 번째, 예, 중수골, 중족골이죠? 예, 중족골 외측에 부착이 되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근육은 전부 예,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을 딱 잡아서 발을 내반, 외반시키는데 결정을 짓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통증도 장비골근은 이 위쪽에, 위쪽에서 뜨고요. 그 다음에 단비골근은 이 아래쪽에 통증이 뜨고, 그 다음에 제삼 비골근은 앞쪽에서 통증이 뜨게 됩니다. 자, 그럼 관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비골근은 그대로 예, 비골뼈를 압박하듯이 이제 잡기가 되게 편하실 거예요. 근육이 이렇게 툭툭 걸리는 게 느껴지실 텐데, 예, 장비골근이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비골 따라서 그대로 마사지 하시면 됩니다. 경락으로는 이제 담경맥이 지나가는 곳이죠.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단비골근은 경골 앞쪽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경골 앞쪽을 뼈 바닥을 이렇게 훑듯이, 그리고 수건을 이용해서 반죽하듯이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예, 우리 골간근 정리하면서 예, 모지내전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지내전근 발바닥 쪽에서 설명드렸는데 이렇게 예, 똑바로 누우신 상태에서도 자극하실 수가 있죠. 엄지로 예, 모지내전근 잡으시고요. 그대로 훑어 내리, 내리듯이 관리하시면 됩니다. 이거 많이 하시는 동작이니까 어, 우리가 평상시에 하던 건데 근육하고 연결을 하니까 좀 어렵게 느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극하시고, 그 다음에 골간근들 정리해 볼게요. 골간근은 이 발바닥뼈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근육을 골간근이라고 해요. 그래서 예, 배측에 있어서 발등 쪽에 있는 배측 골간근이 있고요. 발바닥 쪽에 또 장측 골간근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측, 장측 골간근 같이 하시면 돼요, 관리는. 그래서 먼저 어, 이 발등 쪽에 있는 골간근은 자, 보시면 발가락을 이렇게 벌릴 때 쓰는 근육이에요. 예, 벌려주세요, 발가락을. 네, 아기들은 이게 잘 되시고요. 그 다음에 할머니들은 이게 안 됩니다. 네, 이렇게 할머니들 발 보시면 어, 나이가 드실수록 발부터 죽는다고 하는데 이렇게 많이 모이게 되죠. 일단 외전이 안 돼요. 외전과 예, 내전을 시키는 근육이 바로 이 골간근들입니다. 그래서 마사지 하실 때는 항상 먼저 배측부터 쭉 예, 신근들이 있겠죠? 예, 신근들을 쭉 스트레칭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발바닥 쪽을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굴근들도 한번 쭉 스트레칭 해줍니다. 이거는 이제 발목을 굴곡시키고 예, 신전시키는 동작을 반복하면서 예, 발목과 예, 발등 쪽을 전체적으로 스트레칭 해주면서 예, 골간근 들어갑니다. 골간근은 따로따로 하지 마시고 배측과 장측 같이 잡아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죠. 그리고 뭐 이렇게 하는 동작 갖고는 좀 약하시거든요. 이 사이 골을 파듯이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발가락을 비벼주듯이 발가락을 이렇게 찢어두듯, 찢어주듯이 이렇게 관리하시고 계신 거죠. 그리고 벌려주시고 발가락 하나하나 하나 잡아서 뽑아줍니다. 발가락을 뽑아준 동작은 예, 신근과 굴근들을 한 번씩 스트레칭 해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발등과 발바닥. 네. 그리고 쭉 이 안쪽으로 예, 외반시키고 예, 내반시키면서 발목 동작을 예, 이렇게 되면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면 발바닥에 있는 예, 족저 방형근과 그죠? 무지 내전근들이 쭉 예, 스트레칭이 되겠죠? 네, 이렇게 예, 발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